귀한 찬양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번 주에 제가 교회학교를 내려갔어요. 교회학교 딱 내려갔더니 아이들이 막 뛰어오는 거예요, 저한테. 그러더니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이러는 거예요. 어? 그러더니 목사님과 우리의 마음이 통하는지 안 하는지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짬뽕이냐 짜장이냐 딱 결정을 하면 우리가 똑같으면 아, 마음이 통하는 거고 다르면 안 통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과 저랑 마음이 얼마나 통하는지 여러분들 한번 크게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하나도 안 맞군요. 자, 이제 물냉면 비빔냉면 하나 둘 셋 비빔냉면. 이야, 조금 맞네요. 자, 그러면 이건 만나봅시다. 선을 행하는 것, 악을 행하는 것. 하나 둘 셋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 죽이는 것. 하나 둘 셋 살리는 것. 여러분, 당연하죠. 짜장면 짬뽕은 안 맞아도 물냉면 비냉면은 우리 성도님과 저랑은 안 맞아도 선을 행하는 것, 악을 행하는 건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뭘 해야 됩니까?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살리는 것, 죽이는 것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뭐예요? 다 같이 생명을 살리는 것 당연하잖아요. 자, 하나 둘 셋 했을 때 당연히 나와야 될 얘기잖아요. 이걸 예수님께서 오늘 똑같이 하신 거예요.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는 것, 악을 행하는 것. 하나 둘 셋. 생명을 살리는 것, 생명을 죽이는 것. 하나 둘 셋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처럼 당연하게 선을 행하는 것이요, 생명을 살리는 것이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대요? 잠잠하거늘. 당연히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예수님이 물으셨는데 그들은 당연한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잠잠했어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또 진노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당연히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 그리고 우리가 말로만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행동으로 당연히 예수님께서 옳다고 여기신 것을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흑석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놀라운 말씀에 왜 이 사람들은 당연한 예수님의 질문에 대답도 못하고 잠잠했을까? 우리들처럼 당연히 얘기했어야 되는데 왜 못했을까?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오셨어요. 오늘 말씀에는 다시 회당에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원래 예수님께서 회당에 계속 나오셔서 병든 자들도 고치셨고 또 성경 말씀을 나누고 놀라운 은혜의 말씀들을 나누셨죠. 계속해서 오셨던 곳이에요. 그래서 다시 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오늘 누가 있대요? 손 마른 자가 거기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 날 다시 들어가셨는데 손 마른 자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었어요. 왜 주시했대요? 고발하려고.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예수님을 고치시나 안 고치시나 주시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벌써 그 이전에 예수님 앞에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까? 뭔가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보통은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실 때 어떻게 하셨죠? 보통은 병자들이 예수님 앞에 찾아왔죠. 예수님 앞에 무릎 꿇던지 예수님 아니면 예수님을 부르짖었죠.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를 구원하소서, 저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고 부탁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성경에 어떻게 돼 있대요? 한 사람이, 손 마른 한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그리고 사람들은 지켜보고 있는지라. 이건 뭘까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덫을 놓은 것 같아요. 덫을. 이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을 고발하려는 사람들이 안식일 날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덫을 놓은 거예요. 거기에 딱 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예수님 앞에서 고쳐주세요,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그를 앞으로 가운데에 세웁니다. 예수님은 다 아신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나를 고발하려고 덫을 놓고 딱 두었구나. 그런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가운데 딱 세워요. 그리고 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나서 묻습니다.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생명을 살리는 것 그리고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라고 예수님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연한 질문에 사람들이 뭐라고 하고 있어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어요. 침묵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때 뭐 하세요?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들이 못된 마음으로 덫을 놓고 이렇게 나쁜 짓을 행하는 것에 화가 나지 않으셨어요. 그들이 계략을 꿈꾸고 계략을 짜고 나쁜 짓 한 거 예수님 다 아셨지만 이거에 진노하시지 않으셨어요. 뭐에 진노하시고 뭐에 탄식하셨어요? 너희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게 옳으냐, 생명을 살리는 게 옳으냐, 이거에 아무도 대답하지 못하고 가만히 있는 모습에 예수님은 진노하신 거예요. 탄식하신 거예요. 뭐예요? 완악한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 회개하지 않는 마음, 당연한 걸 당연하게 하지 않는 마음에 예수님은 화가 나셨어요. 그러시면서 예수님은 그를 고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건 우리가 변화되길 바라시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나쁜 마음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죄를 지었거나 아니면 이 손 마른 자는 손이 비틀어진 사람이었거든요. 우리의 마음이 비틀어졌거나 뭔가 부족한 마음을 가졌을지라도 그것을 보고 진노하시고 화를 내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고 우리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지 않으세요. 그건 무엇을 싫어하세요? 그런 우리 앞에서 회개하도록, 변화되도록, 깨달도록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아까 얘기했듯이 당연히 생명 살리는 게 옳습니다라고 변화되길 바라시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것이 옳습니다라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수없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이유도 우리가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당당히 선을 행하는 게 옳지요라고 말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당당히 선을 행하시는 게 옳다는 걸 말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우리가 예수 믿는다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믿고 예배 드린다면 당당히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무엇을요? 우리는 선을 행하는 것이 옳습니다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습니다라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금 묻겠습니다. 선을 행하는 것이 옳습니까? 악을 행하는 것이 옳습니까? 아직도 확신이 안 서세요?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습니까? 생명을 죽이는 게 옳습니까? 당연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당연히 무엇이 옳은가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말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말만으로 우리가 당연하죠 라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의 삶으로 선을 행하는 거예요. 당연히 옳은 일을 우리가 하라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예수 믿는 자들은, 예수 만난 우리는 당연히 선을 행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생명을 살리는 일을 우리가 해야 하는 거예요. 왜요? 그것이 옳은 일이니까. 그 옳은 일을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경을 기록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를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래요. 성경을 하나님께서 기록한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저절로 이제는 뭐 하도록요? 선한 일을 하는 능력을 갖추도록 성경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뭐 하도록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가지시라고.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은 그 능력을 갖출 때까지 공부하고 성경 보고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어떤 능력을 갖추라고요? 선한 능력을, 생명을 살리는 능력을, 그 능력을 갖추라고 성경도 쓰여졌다라는 거예요. 그 능력을 갖추라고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갖추라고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모여서 함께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뭐 하라고요? 능력을 갖추라고. 여러분들 어떤 능력을 갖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들을 하나하나 갖고 계십니까? 요즘은 능력이 중요한 시대라 그러잖아요. 스펙이 중요하다고, 하나씩 하나씩 채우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믿는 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능력은 뭐라고요? 선을 행하는 능력이에요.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에요. 그 능력을 갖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능력을 갖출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저는 이제 당당히 당연히 무엇이 옳습니까? 선을 행하는 게 옳죠. 말할 뿐만 아니라, 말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선한 일을 먼저 행할 수 있는 능력이 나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연히 내가 하는 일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슨 일을 하든 내가 뭘 해야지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때 생각도 할 것 없이, 고민도 할 것 없이 내가 선택하는 일이 선한 일이 되도록, 내가 행하는 일이 생명을 살리는 일이 되도록 그 능력을 갖추는 것이 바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인 거예요. 그것을 갖추기 위해 우리가 말씀을 보는 거예요. 저절로 나오도록. 예수님께서 오늘 사람들에게 물은 것처럼 다 앞 가운데 서고 일어난 다음 우리들에게 똑같이 물으시는 것처럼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게 옳으냐, 악을 행하는 게 옳으냐, 생명을 살리는 게 옳으냐, 죽이는 게 옳으냐 얘기했을 때 당당히 말하고, 그리고 이걸 막아야죠. 예수님을 그리고 나서 죽이려고 했을 때 사람들이 막아야죠. 왜 예수님을 그러고 나서 죽일까 하느라, 더 죽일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당연히 나와야 되는 일인데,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믿지 못하고 제대로 신앙생활하지 못하면 나도 모르게 당연히 뭐가 나온다고요? 당연히 침묵하게 되고, 당연히 악을 행하게 되고, 당연히 생명을 죽이는 일에 동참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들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 잘 믿는다고 했던 바리새인들이었어요. 하나님 잘 믿는다고 했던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장로들이었다고요. 하나님 잘 믿는다는 사람들이 저절로 악하는 일에 앞장서게 됐고 저절로 생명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게 됐다는 거예요. 이들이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완전히 잘못한 거죠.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고치시기를 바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손 마른 자뿐만 아니라 그를 가운데 세워놓고 다른 사람들을 고치시기를 바른 거예요. 이 마음이 마른 자들아, 마음이 삐뚤어진 자들아, 마음이 완악한 자들아 하고 고치신 거예요. 그들을 고치시기를 바랬어요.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침묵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더 죽일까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은 어떤지 돌아보시길 바래요. 우리들도 완악한 마음이 예수님 말씀 앞에서, 성경 앞에서, 예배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고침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삐뚤어진 마음이 바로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제 삐뚤었던 사람들과는 달라야죠. 이 완악했던 사람들과는 이제 달라야죠. 우리는 이제 다르게 신앙생활해야죠. 저절로 나와야 됩니다. 제가 엊그제도 또 우리 이 흑석동 우리 교회 이쪽이 우리 성도님들도 차 때문에 참 어렵잖아요. 주차가 참 난해하고 또 오토바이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위험합니다. 제가 차를 우리 교회 앞에서 뒤로 빼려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빼려고 하는데 앞으로 갈 때 뒤에서 오토바이가 온 거예요. 앞으로 전 뒤로 와야 되니까 섰죠. 오토바이가 당황스러운 거예요. 제가 서니까 가지도 않고 서 있으니까 그 옆으로 해서 가시면 되는데 섰다가 가면서 욕을 욕을 하는 거예요. 욕을 욕을. 네, 다 보이죠. 근데 하필이면 뒤에 제 아내도 있었고 하린이도 있었어요. 하린이가 너무 놀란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제가 뒤로 뒤로 내려온 것도 깜짝 놀랐지만 욕을 한 게 그렇게 놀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순간순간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 욕을 저를 보고 욕을 하는 거예요. 순간순간 합니다. 나도 모르게 저절로 문을 열고 더 큰 욕을 할까? 내 얼굴을 보여줄까? 내가 내리면 좀 변할까? 내 모습을 보여줄까? 별의별 생각을 다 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순간순간 내가 믿는 자지. 내가 다른 사람을 똑같이 내가 화난다고? 내가 여기 문제가 있다고? 바로바로 욕하고 바로바로 승질을 내고 그거를 못하도록 지금 계속 계속 내가 그 능력을 가져가는구나. 선을 행하는 능력들을 쌓아가는 거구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내가 나오는 게 당연히 뭐가 나올지 몰라요. 당연히 우리는 그런 능력을 가지시라고.
바리새인과 달라야 됩니다. 어떻게 달라지? 자, 이제 우린 바꿔야 돼요. 예수님 덫에 놓으려고 그 사람 앞에 놓고 하나하나 보자, 이 마음 바꾸셔야 돼요. 잘하나 보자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해서도 고발할까 하는 마음 바꾸셔야 돼요. 여러분, 이제 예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예배드리러 나올 때 이런 마음으로 보지 마세요. 오늘 뭐 잘못한 거 없나 하고 보지 마세요. 오늘 성가대 틀리는 사람 없나 보지 마세요. 화음이 좀 틀리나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오늘 말씀 이 목사님 똑바로 하나 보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고발하려고, 지적하려고 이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면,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저절로 어떻게 된다고요? 선을 행하는 일 앞에 침묵하게 돼요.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 앞에 나도 모르게 침묵하게 된다고요. 예수님께서 그러한 마음들 버리라고, 이 완악한 자들아 라고 바꾸라고 했을 때 그들은 어떻게 돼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더 죽이려고 해요. 더 생명을 죽이는 일에 동참하게 된다고. 어떠한 마음으로 변하셔야 됩니까? 이제는 내가 옳은 일을 하겠나이다. 당연한 일을 하겠나이다. 예수님이 질문하신 이 질문에 당연히 대답하고 당연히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능력을 갖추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능력 달라고, 하나님 저의 마음속에 선한 능력을 갖추도록 도와달라고, 생명을 살리는 능력을 갖추도록 도와달라고. 그래서 이제는 무슨 일을 하든 저절로 이 능력을 갖춰서 내가 하는 일이 선한 일이요, 내가 하는 일이 생명 살리는 일이요, 내가 하는 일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요, 내가 하는 일이 생명 살리신 예수님의 일에 동참하는 일이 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도 확실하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한 일이 옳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 옳습니다. 정확하고도 확실하게 고백하시고 우리의 삶도 저절로 나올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찬양하고.